육 장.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비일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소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에 여러분 주님 품에 잘 나오셨습니다. 가만히 보면 어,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들은 어, 딱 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 할렐루야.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참 불변하는 진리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실제로 우리 삶의 자리 속에서 어, 마음을 담아서 어, 하나님께 어, 기도하며 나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언제나 기도의 응답을 체험합니다. 할렐루야. 어, 그런데 어, 실제로 어, 기도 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평생을 해도요, 어, 실제로 어, 기도의 응답을 한 번도 받지 못해요. 그래서 기도의 능력을 한 번도 체험하지 못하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이들이 우리 중에 허다합니다. 저는 어, 여러분들이 어, 기도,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성도가 되었으니 감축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니 여러분의 앞길에는 하나님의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일밖에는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앞길은 염려하지 않아도 돼요. 걱정하지 말고 어, 소망을 가지십시오. 할렐루야. 아, 오늘 그 소망을 품고 이 미가서 육 장 말씀, 너무너무 놀라운 말씀이죠. 아, 미가서 말씀이 한 장 한 장, 뭐 다른 예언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통독하며 나가면서 보면 이렇게 엄청난 주옥 같은 말씀들이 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미 계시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어, 알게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정말로 신앙생활을 잘 한다고 하는 게 뭘까? 신앙생활을 정말 잘한다고 하는 거. 우리 신앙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저는 그 삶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잘 사는 삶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칸트 같은 대철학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인간이 추구할 수 있는 최고의 삶이라고 이렇게 정의하기도 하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날마다 근심의 대상이 되면 안 되죠. 그 불행한 거야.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아, 하나님이 과연 나를 통하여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거를 우리가 좀 어, 차분하게 생각하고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어, 나를 향하여 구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가만히 보세요. 어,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는데 기도 그러면은 우리는 반쪽짜리 기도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하는 것만 하나님 앞에 토해낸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는 대화가 아니죠. 대화는 내가 하고 싶은 말도 하지만 상대방이 하고 싶은 이야기도 들어주는 것이 대화죠. 그 기도는 영적인 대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다 쏟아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원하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이겁니다. 그것만 계속 얘기하는 것. 이거는 반쪽짜리 어, 기도예요. 정말 온전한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는 거, 오케이. 그리고 난 하나님이 나에게도 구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것도 우리 입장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구하시니까 우리가 그걸 들어드릴 수 있어야죠. 할렐루야. 아, 근데 우리는 이 전자는 우리가 너무너무 잘해. 특별히 한국교회 어, 성도들이. 근데 후자는 관심도 없고 또 후자, 아, 그런 것이 있나? 아니, 하나님이 내게 구하는 것이 있어? 그것조차도 어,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우리 중에 많이 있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미가서 육 장이 우리에게 그 안타까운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육 장 특별히 먼저 육 절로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육 절로 칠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들여다봅니다. 육 절로 칠 절 <clears throat> 함께 읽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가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그랬어요. 참 이 물음 자체가 저는 참 귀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이런 물음을 한 번이라도 정말 진지하게 물어봤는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과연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향하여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그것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무엇인지 궁금해. 할렐루야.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구하는 것, 그것 말고요. 어, 우리가 평생을 어, 신앙생활하면서 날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어, 구하는 것만 구하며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한 번쯤이라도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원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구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 그게 뭘까? 오늘 이 미가서 보게 되면 이런 놀라운 질문을 던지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경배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참 이 물음 자체가 귀하죠. 일 년 된 송아지를 번제물로 가져가는 것을 기뻐할까? 일 년 된 그 송아지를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정성껏 가지고 나가는 그 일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이런 얘기예요. 또 천천의 수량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그런 기름을 기뻐하실까? 아니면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그리고 내 영혼의 죄를 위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자, 할렐루야. 이런 물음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 귀한 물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결론 부분에 보게 되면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 미가서 육 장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내용이 팔 절의 말씀이에요. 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사람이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정확하게 나오죠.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은 그랬어요. 여러분, 기도는 이중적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있고 하나님이 내게 구하는 것이 있는데 이 서로의 쌍방에 구하는 것이 상호 communicatio mediatum, 소통되어질 때에 어, 그때에 기도가 완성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가 그냥 나와서 부르짖으면 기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를 배우는 일은 어려운 거예요. 평생을 배워도 끝이 없는 것이 그의 기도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어, 자식은 부모에게 날마다 구하죠. 어? 엄마, 아빠 이거 해줘, 저거 해줘. 태어나서부터 계속 요즘 뭐 결혼을 했는데도 끊임없이 요구해요. 끊임없이 요구해요. 언제까지? 부모님 세상 떠날 때까지 요구해요. 무슨 특권인 것 같아. 그게 자식의 특권인 것 같아. 그렇죠? 부끄러움 없이, 주저 없이 요구합니다. 부모에게.
그러나 그놈의 자식이 철이 들면은요, 한 번쯤 내 부모가 내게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할 줄 알아야지. 부모도 자식에게 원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 있어. 근데 이놈의 자식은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아, 그거. 그리고 그냥 내가 자식이니까 당신은 이거 해줘, 저거 해줘. 그냥 어, 자식이 부모에게 구하는 것만 있어. 그러면 여러분, 이 자녀가 여러분 효자입니까? 부모의 마음을 한 번도 헤아리지 못해. 부모가 정말로 어, 그 자녀에게, 그 자식에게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거를 좀, 아, 나의 부모가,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나에게 원하는 것, 내게 구하는 것, 그게 뭘까? 내가 그걸, 그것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고 싶다. 멋있죠? 여러분의 자녀가 그런 자녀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야, 그런 자식 귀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스승과 제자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제자는 스승에게 날마다 구하죠. 날마다. 스승은 무조건 줘야 되는 입장이고 제자는 무조건 요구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제자가 스승에게 요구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또 스승이 제자에게 바라는 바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제자가 네가 이렇게 이렇게 살기를, 이러이러한 삶을 살기를 스승이 자기 제자에게 바라는 그 바라는 바가 있다니까요. 구하는 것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정말로 훌륭한 제자는 스승의 그 구함을 알고 자기 삶을 통해서 스승이 내게 구하는 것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사는 제자. 여러분, 그 제자가 진짜 수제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생활도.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구하며 살죠. 얼마나 많은 것들을 구해요. 이 새벽에 나와서도 여러분 보면 다 여러분 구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구해야 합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아무리 그 아비가 악할지라도 자기 자녀에게 좋은 거 주지 않겠느냐. 그렇죠? 어, 생선 달라 하는데 뱀을 줄 부모 있겠느냐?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줄 부모 있겠느냐? 하물며 하늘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좋은 것으로 채워주세요. 할렐루야. 그러나 적어도 이 쌍문 이동에 있는 갈릴리교회 성도들은 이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의 기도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 많은 것들을 구하고 그 많은 것들에 대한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살았으면 이제는 한 번쯤이라도 하나님, 그러면 당신이 나를 통하여 원하는 건 뭡니까? 내가 당신이 나에게 구하는 그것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멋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저는 감동하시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오늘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 내게 원하는 것, 그거에 대한 내용이 쫙 나오는데 첫째가 바로 뭐냐면 정의를 행하는 삶입니다. 정의를 행하는 삶. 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가로치고 잊어버린 삶이에요. 어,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불의를 행해서라도 교회를 성장시키고 수단과 방법을 갖지 않고 남들보다 많은 부를 축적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빨리빨리 승진하고 빨리빨리 진급하고 빨리빨리 아, 사회적 명예를 취하면 그러면 성공했다고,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구하시는 삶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가슴에 피멍 들게 하는 삶이에요. 할렐루야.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는 첫 번째가 정의롭게 사는 일이라는 것, 의롭게 사는 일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요, 어, 교회가 추진하는 크고 작은 모든 사역들에 언제나 점검해 봐야 돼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행사인가? 그렇다고 한다면 정의로운가? 정직한 것인가? 의로운 것인가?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그런 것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이걸 통해서 무슨 성과, 업적, 어, 이런 것들을 추구한다고 한다면 더 이상의 교회가 아니에요. 그 사역에는 하나님 함께하지 않을 겁니다. 할렐루야. 한국 교회가 잃어버린 거예요. 정의롭게 살고자 몸부림치고 의롭게 살고자 몸부림치는 그런 목회자들, 그런 성도들, 그런 교회들을 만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지금. 할렐루야. 갈릴리 교회가 선봉에 서서 아, 이 정의로운 삶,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의로운 삶을 회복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여러분, 첫 계명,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계명이 뭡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이 이른 새벽 미명에 주님께 나와 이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장 큰 이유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우리의 구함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우리 안에 실종되어 버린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깜짝깜짝 놀라면서 만나게 돼. 그렇게도 열심히 기도했고, 그렇게도 열심히 예배하고, 그렇게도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며 살았는데 정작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없었어. 정말로 내가 주님을, 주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주님께 나와 예배했고, 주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주님의 교회를 섬겼고, 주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내가 주님께 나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며 나갔어. 여러분, 그래야 되는데 그 이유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주님에 대한 사랑도 아니었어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 때문에 내가 그렇게 분주하게 신앙생활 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라니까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그래서 잊혀진 계명, 제가 잊혀진 계명이라고 칭하고 있는 십계명, 이게 다시 소환돼야 될 때가 되었는데, 자, 십계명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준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신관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구하는 것을 응답받는 그런 감격이 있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에게 날마다 구해서 날마다 응답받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데 한 번쯤이라도 나에게 구하는 하나님의 구함을 응답시켜드리는 그런 성숙한 성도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에너지가 정말로 내 안에, 내 안에 자리하는가? 그 에너지가 나를 움직이는 동력이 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어, 경배하고 찬양하고 이 모든 사역 가운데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인가? 아니면 그냥 입술의 고백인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또 하나님 우리에게 구하는 것, 그게 뭐냐 보니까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할렐루야. 동행한다고 하는 건 뭐예요? 몸만 함께 있다고 동행하는 게 아니죠. 동행한다는 것은 같은 것을 바라보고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의지를 가지고 그리고 같은 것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입니다. 할렐루야. 이걸 우리가 동반자, 할렐루야, 함께 동역한다 그러고 이것을 우리가 함께 동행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하나님 원하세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자꾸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과 동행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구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오늘 이 미가서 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도 있다. 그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하는 것, 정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할렐루야. 정의롭게 사는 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일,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바로 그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고 구하신다. 오늘 내가 그 구함에 부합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세요. 그럴 때 하나님을 감동케 하면요, 여러분, 하늘문이 열리는 정도가 아니에요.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채워주는 은혜가 임한다니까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하나님의 구하심을 들어드리는 성숙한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셔서 정말 하나님이 내가 널 통해 뭘 해줄까 너무너무 감동이 돼서 말이죠. 하나님의 모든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과 가정, 또 우리 갈릴리 교회와 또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과 나라와 민족에 흘러넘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며 어, 나아가.
갑니다.